손흥민의 활약은 인정하지만 5등까지는 아니다. 이거는 확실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호날두한테 표를 안 줬을 겁니다, 우리는.
강하고 냉철하게 스포츠 이슈를 분석하는 뉴스서울의 강냉이입니다. 오는 12월 2일 프랑스 풋볼에서 세계 최고 축구 선수에게 수여하는 발롱도르 수상자가 발표됩니다. 발롱도르 수상자 선정은 전 세계 180여 개국 기자단 투표를 통해 진행되는데요. 이와 관련해 스포츠서울 축구부장 김현기 기자의 분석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12월 3일 새벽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이미 전 세계 미디어를 상대로 투표를 진행을 다 했어요. 다 했고, 한 나라의 한 언론사씩, 대표 언론사 스포츠 서울이죠. 스포츠 서울. 네. 최종 후보 30명 가운데 1위부터 5위까지 찍어서 기입을 이미 다 했습니다. 편집국장 출신 위현석 기자가 이달 초에 축구팀 기자들의 의견을 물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올해 발롱도르가 유난히 한국에서 더 관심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올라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이제 최종 후보가 50명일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뭐 설기현이나 박지성 이런 선수들이 후보에 올랐는데 30명으로 좁혀진 다음에는 손흥민 선수가 30명 안에 들기가 처음이고, 또 올해 후보 중에 아시아 선수 중에 유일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아주 많은 관심을 갖고 있죠. 지난 시즌에 손흥민 선수가 20골 10도움, 일단 30인 최종 후보에 들만한 자격이 있다. 이거는 인정하고 있어요. 뭐 저도 인정하고요. 다만 기자들마다 전 세계 1등부터 5등까지 상 주는 거잖아요. 과연 손흥민이 5등 안에 드느냐? 저는 뭐 지난번 <laughs> 방송했을 때처럼 손흥민의 활약은 인정하지만 5등까지는 아니다. 비밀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어서 말할 수 없고, 또 투표를 유현석 기자가 하기 때문에 알 수도 없습니다. 다만 지난해에는 우리가 루카 모드리치, 또 리오넬 메시 등 1등부터 5등까지를 전부 맞췄어요. 올해는 조금 다를 것 같다. 네. 아무래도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팀 리버풀에서 표를 뭐 여러 선수가 나눠 갖다 보니까 1, 2위는 적중하더라도 3위부터 5위까지는 기자들이 많이 제각각일 것 같다는 느낌적 느낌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도 그럴 것 같아요.
느낌적인 느낌.
예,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작년에는 모드리치, 그 전까지만 해도 메시랑 메날두가 계속 차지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올해는 호날두의 활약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호날두가 참 인기가 없는 선수죠, 대한민국에. 예. 그 경기만 나타났으면 우리가 표를 좀 줬을 텐데, 예. 이거는 확실합니다. 표를 안 줬을 겁니다, 우리는 호날두한테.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예. 호날두 선수가 2007년에 2등으로 순위권에 진입한 다음에 3등 밖으로 밀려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상도 5번 탔고 1등 5번 했고 그랬는데, 올해는 일단 1, 2, 3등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유벤투스가 부진했고 올해는 잘하면 5등이다. 아니면 아예 없다. 호날두 선수 발롱도르 순위권에 노쇼할 수 있습니다. 네.
판다이크 선수랑 리오넬 메시 선수가 후보로 올라와 있는데,
네, 일부 유럽 언론에서 최근에 메시가 발롱도르를 탄다는 기사를 냈어요. 왜냐면은 그런데 이제 시점이 묘한 게 이런 거에 가장 민감한 사람들이 유럽에 아주 돈 많이 주고받는 베팅 업체거든요. 그런데 판다이크와 메시의 격차가 최근 이 베팅 업체 예상에서 많이 줄어들었어요. 몇몇 베팅 업체는 메시의 수상 확률이 더 높다, 메시가 수상 확률 1위다 이렇게 또 최근에 내놨어요. 그래서 귀추가 주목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축구 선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30등 안에 든다. 기쁠 것 같지 않아요? 예, 어디 가서 자랑할 것 같죠.
장난 아니죠. <laughs>
예. 발롱도르 수여하는 프랑스 풋볼이 후보 인증서를 줬어요. 손흥민과 이강인의 선수 것도 이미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가 됐고 영문 이름이 아주 필기체로 멋들어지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손흥민 선수도 인증서 받았을 것으로 보고 빨리 공개 좀 해주세요, 인스타그램에. 네.
저희 영상 올라가기 전에 인증해주면 <laughs> 영상에 넣어드릴게요, 손흥민 선수.
네, 손흥민 선수 받았다면 좋겠네요. 네.
제가 축구부장 되면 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가 현역일 때 축구부장이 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하고 냉철하게 스포츠 이슈를 분석해주는 강냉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